진준 진짜 중국어.
성구현의 진짜 중국어 54과
汇报前一定要仔细确认一下。
반드시 꼭 분명히 중국어로 一定要는 조동사로 쓰이면 하려 하다 해야 한다는데 보통 一定要 많이 쓰이죠.
一定。네.
이름 보통 무슨 뜻이죠?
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.
아, 一定要复习.
네. 누군가한테 이거는 꼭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걸 강조, 강조, 또 강조하면서 많이 쓰는 말투예요.
아휴, 오늘 배운 내용은 반드시 잘 복습을 해야죠. 一定要好好复习.
今天学过的内容一定要好好复习。
좋아요. 너 내일 꼭 나한테 말해줘야 돼.
明天一定要告诉我。
근데 여기서 진준, 明天一定告诉我 해도 말 되잖아요.
해도 돼요.
근데 그런 말 하는 사람 못 본 것 같아요. 그죠?
네.
一定要告诉我.
그게 그렇게 만약 썼잖아요. 그러면 한국어로도 하면 이 정도 어감이에요. 너 반드시 내일 알려준다, 날.
<laughs> 아하.
<laughs> 너 내일 나 알려준다 반드시. 이게 아니야. 너 나 무조건 알려줘야 돼. 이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要가 들어가는 게 매끄러운 거죠.
한국어를 배우다 만 약간 문장이네요. 그죠? 그거 좋아요. 공항에 도착하면 나한테 꼭 전화해야 돼.
到了机场，你一定要打电话给我。
오케이, 很好。一 定要。
요걸 가끔 물어본 사람들이 잠깐 있습니다. 一定要打电话给我랑 一定要给我打电话랑 두 개 다 되나요? 다 돼요.
都可以。
왜냐하면 이 给라는 단어가 에게뿐만 아니라 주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打电话给我 하면은 나한테 전화해 주는 거. 给我打电话 그러면 나한테 전화하다. 네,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요.
맞죠? 완전 똑같은 말이에요, 여러분.
네.
좋아요. 꼭 기억을 해주세요. 좋은 지적입니다. 一定要,一定要. 좋아요. 一定要学习，一定要复习，一定要告诉我，一定要打电话. 자, 그럼 우리 55강 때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? 好，再见。